우선 처음에 쇠고기 향이 되게 강하게 느껴졌어요. 시중에 혹시 쇠고기 라면 라면 아시나요?
어, 아, 예, 알아요.
딱 그 맛이긴 합니다.
어,
해물 맛이 나고요. 귀엽게 꿈돌이 모양 오뎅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귀여운, 귀엽게 맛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.
네.
매콤하고 호불호 없는 그런 무난하고 맛있는 맛입니다. 신라면 비슷한 것 같아요.
처음에 되게 구수한 국물이 감칠맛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스프를 후첨으로 더 해보니까 불맛도 느껴지고 어 뭔가 그 느끼함을 약간 잡아주는 거 있어서 되게 맛있습니다. 처음 먹어보는 맛 같습니다.
약간 신라면 매운맛을 좀 더 좀 더 첨가한 느낌? 호불호 갈릴 것 같은데 사 점?
해물짬뽕 맛은 굉장히 부드러워요. 국물도 그냥 아주 부드러워서 매운맛을 즐겨하지는 않지만 칼칼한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소고기 맛은 매콤이라는 소스를 추가했을 때 매운맛이 아주 강렬하기 때문에 매운맛 좋아하는 젊은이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.
꿈돌이 라면의 소고기 맛은 효모와 매운 고추로 매운맛을 내주기 위해서 만든 라면이고요. 특징은 볶은 마늘이나 양파, 고춧가루의 풍미를 가지, 가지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해물짬뽕 맛은 그 다섯 가지의 해물을 넣어서 시원한 맛을 구현했고요. 그다음에 사골과 동골을 사용해서 깊은 육수의 맛을 나타냈습니다. 여기에 뭐 파나 이런 것들을 같이 곁들이시면 더 좋은데, 짬뽕에는 해물을 직접 넣어서 드시면 중국집의 짬뽕을 먹을 수 있는 맛과 똑같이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